아,
근데 오늘 룰이 뭐야?
방송? 그거 그 데마시아 녹서스 그 뭐
새로운 룰이야. 어,
뭐 진영별?
있어.
어, 음.
그 우리 팀은 데마시아였어.
야 뭐야, 드레이븐 면상이 비- 락임 됐는데?
어, <laughs> 드레이븐.
저 누구야?
뭐야, 저걸 꺼냈네? 미쳤나봐.
아, 드레이븐 말고 뭐 없어 저기?
삼이라 또 하기 싫었나봐.
아, 삼이라.
야, 삼일화를 안 한다고?
아니 호쿠야, 너 아크샨 안 하냐?
아크샨 해. 저기 오바 왜 노는 거야 저거.
네. 저 그냥 그냥 노는 거임.
아까 할 거 아크샨밖에 없어 쟤.
아, 라, 탑람머스야 이번에는?
네.
씨발.
<laughs>
아 말파이트 예상한 것 같아.
아, 공격 탈론이다.
음.
음, 같이
그게 괜찮아?
아니 말, 아니
한번 단, 단단해져 보자.
아 그럼 괜찮은지는 모르겠는데 뭐 서로 못 죽이지 않을까?
말파이트, 아니 아니 말파이트 예상할 거였으면 카직스 하는 게 낫지 않아? 아니 말고.
아 근데 한타가 병신이잖아 그건.
음.
나서스 별론가?
나서스 해도 됨 솔직히.
어.
나서스가 잘 잡지 않나?
맞아, 나서스가 있는데 왜 저거 했지?
그니까.
다른 게 이상했나?
나서스가 블라디도 잘 잡는데.
그냥 람머스가 하고 싶대.
음.
응.
나서스가 블라디를 잘 잡는다고?
탑에서 붙으면은 불 탑에서 하면은.
아니 아니. 그 말파이트 말한 건데 나. 블라디는 몰라.
블라디도 뭐 상대하기 쉬움.
어, 블라디는
이니시
탑에서는.
모르겠어.
이니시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나? 아니면 람 약간 아크샨.
어. 응.
미드가 아니라 탑에서는 라인이 길어 가지고 블라디도 잘못하면은 나중
응. 어. 야, 근데 지금 이거 방송 중이냐?
음, 방송 중이야. 왜?
씨발 그냥 둘 다 처발렸으면 좋겠다.
둘 다 처발릴 순 없긴 한데.
<laughs>
<laughs>
그냥 내 마음가짐이야.
아,
아 근데 호랑이도 존나 눈치 없다. 그거 슈리마를 뺏어가냐.
왜?
그니까
<laughs>
와 진짜 개새끼 아니냐 저거 진짜로?
아 진짜
예. 아유,
에휴,
진짜 어린 놈의 새끼.
난, 난 룰 제대로 짰어.
응.
호랑이가
어.
에휴.
그걸 그냥 가져간 거지.
아니 그니까
너 이번 룰 때 보자. 응.
<laughs>
아니 그니까 내 말은 그게 룰을 짜긴 했는데
응.
에,
응.
이게 포인트가
에,
응.
그니까 다섯 개는 다섯 개는 안 돼도 한 네 개 정도 돼야 이제 한 명씩 그니까 무조건 확정이 아니라 포인트가 적은 사람도 이제 전략적으로 뭐 하나 선택해 가지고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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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그 나는 그, 그, 그 목적이었지. 일단은 가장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 사람 한두 명보다 더 중요한 걸 수도 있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 미리. 그리고 삼백 점이나 더 줬어.
음.
응.
야 그거 뭐지? 이렇게 할 거면 차라리 이거 수정방어는 그냥 진영 다 까지 그랬냐?
음.
세 개만 하지 말고.
진영을, 아, 그러니까
어디가?
어, 다 까. 어.
다 뭐 깔, 어,
다 까고 여러 개 먹은 다음에 중복 캐릭 금지. 이러면 좀 별론가?
아니, 철,
여러 개 먹은 다음에,
그러니까는 너 지금 막 데마시아하고 타곤하고 뭉치고 이랬잖아.
어디가? 하려고.
어,
그것조차 다 따로 한 다음에 한 각자 두 개를 가져가든 세 개를 가져가든 한 다음에 중복 캐릭 금지.
음, 아, 그래? 뭐 그래도 되지.
세 개를 해야겠지 이렇게 되면. 세 개 가져가고 중복 캐릭 금지. 이게 나은 것 같은데 난?
그래 그래.
프렐요드 어디 갔어?
아 너무 진짜 우울해. 막 진짜 막 어쩔 수 없이 저거밖에 안 남은 거야. 돈 없으니까 씨발.
아.
<laughs> 개, 개.
어 선택지가 없어. 어쩔 수 없이 씨발 저거야.
그러니까 트래프 형이 이제
음.
음.
사람한테 돈을 더 많이 쓴 거지.
음.
아 그러면 성환이 형한테 삼백삼십 원 쓰는 트래프 형 탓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고 다른 사람한테 돈을 더 많이 쓴 <laughs> 트래프 형님 탓이지. 성원이 형은 오백 점을 주고 나머지는 십 점으로 뽑았어야지.
영서 너 속마음인 것 같은데?
<laughs> 그 리얼.
와 얘 <unintelligible>
성환이 형이 제일 비싸지 않아 우리 팀에서?
어,
몰라. 나 나 나 도중에 나 십일 번 때 와 가지고 "어 씨발 벌써 나야?"
난 십 원이야.
이래 가지고 짤 존나 허겁지겁 준비한 거야 그거 씨.
<laughs>
어.
상황 빈맘 좋다.
음.
어,
나 십 원이야 나 십 원.
음.
어,
십원가 차더라. 아.
아이 우리 열심히 했고 재밌게 했어.
음,
음.
맞아. 어떻게 보면 우리 우리 그거
후회 없어. 어.
음.
하오했어 진짜로. 응.
음.
음.
애들 뭐 열심히 했고 나도 열심히 했는데 안 된 걸 어떡해.
아니, 트래퍼 형님.
중과부족이지 뭐.
음.
우리 실력이 이거고 뭐 룰이 이건데 뭐 어떡해.
음.
아니 실력엔 문제가 없네.
그치.
룰이 문제예요, 룰이.
아,
음.
그 룰에 적응 못한 것도 실력이지.
음.
근데 뭐,
아니 막말로 미드가 엘리야 제라스였어 와. 엥.
음.
저 저 저 저 미드들 다 박살낼 수 있는 건데.
아,
진짜로? 아 한 사람 나와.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이거 약간 좀 약간 좀 매기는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고 그 룰을 좀 바꾸긴 바꿀 건데 일단은 그냥 시험
응. 어. 야 너 금요일 날 네가 해. 토요일 날 내가 할 테니까.
금요일 날?
나 또 참가한다. 나 대놓고 말할 거야.
나 금요일 날 나 없는데?
음.
일요일 날 해.
그래 일요일 날 할게.
나 대놓고 참가할래.
아니 막말로 이 영역이 프렐요드였어 봐.
아,
근데 그 룰을 할지 안 할지는 네가 정하고 다른 걸로 할련지 네가 수정을 할 건지 네가 알아서 하고
음, 음, 음,
선생님.
한 번 더 할래 나.
음.
예.
너
선생님 프렐 프렐요드요?
아니, 근데 왼쪽은 이게 안 바뀌었는데?
예.
프렐요드 쓰면 선생님 또 세주아니 했어야 되는데.
아니 차라리 차라리 내가 세주아니를 하더라도 아유 트런들도 있음.
아니야. 트런들 있어 트런들.
그러니까 아까 올렸 올려드렸잖아요. 리산, 트런들, 브라움, 애쉬, 세주아니, 뭐야 트린다미어.
그러니까 나도 좋아하면서 근데 아이오니아하고 프렐류드가 되게 좋아.
아, 이 프렐요드만 있었더라면.
그러니까 아이, 그러니까 내가 아이오니아를 하려다가 이게 아이오니아가 숫자가 너무 많기도 많고 좋은 챔피언들이 거기 좀 많더라고.
네 제일 많아 여기가. 진짜 많아. 어.
그러니까요. 그게 진짜 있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뺐어. 너무 약간
음.
와.
다른 거에 비해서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그거 가져간 사람이 무조건 이기, 이긴다는 마인드여서.
리신 마이오, 가름. 얼마나 다른 거 있죠 거기.
아, 아이오니아가 좀 사기챔이 많네.
응 사기챔 많아. 아리도 있어 지금 당장.
그치.
네, 그래서 아,
아.
아리 너프되기
아이오니아랑 프렐요드 이 두 개가 붙으면 누가 이길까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뭐 성환이 형 나와서 재밌더라.
음, 그러니까.
음.
왜? 내 욕하느라 바빴어?
아,
그 겸사겸사.
나 진짜 나 다 보고 있 나 다 볼 거야.
아니, 아니, 아까 근데 의태 욕 듣고 귀가 좀 찢어질 뻔했어.
음, 아니, 음.
아,
음 뭐라고 했어?
<laughs>
네.
아 저기 새끼 저 뽀로로 바꿔야지 왜 와 가지고 씨발.
아, 그거 방송으로 보면 돼.
애들 노는데 왜 와 가지고 씨.
아유, 그냥, 그냥 관중석에서 녹화나 할 것이지.
야 관중석에서 마라도나나.
아. 아.
이 형 이 형 이 형 이때까지 이 이따구로 할 거면서 애들 뭐라 한 거야?
마라도 아. 이거 보여주려고 나온다는 거야?
아 이거 하려고?
어.
실제로 한 말. 이거 보여주려고 나온 거야?
나, 나 분명 누군가 했을 것 같아. 왠지 효성이 의심스럽긴 해.
응. 무조건 해. 아니 효성이는 안 할걸? 효성이
뭐야?
아니
진짜 안 할 것 같아.
뭐야, 포식자
뭐야?
존나 웃기네.
람머스 도대체 뭐야?
이 새끼 포식자인데 이 새끼?
<laughs> 진짜 정신 나갔어 이 사람.
왜 이렇게 약해?
렌즈도 할만하겠는데?
와, 레전드.
아니, 이건 여진이란 룬이 없는데?
야, 센데?
아니 근데 아 우트라는 하다가 말았네 여기는. 카 카이스는 틀렸나봐.
<laughs> 케일 나올 줄 알고.
<laughs>
응.
<laughs> 케일 람머스로 때리려고.
아니 말파이트인데 왜?
아.
아, 좀 아쉽네 이거는 진짜.
아니, 아니, 람머스 픽은 괜찮아요. 근데 포식자가 이상한 거지.
포식자? 아 포식자도 뭐.
아이
아니, 그러니까 람머스는 블라디도 있고 해서.
음.
뭐 보여주겠지.
음. 아 근데 이거 블라디 픽이 너무 안 좋아 지금.
그래?
개.
블라디.
왜냐면 내가 이제
막말로 블라디 잘 크면 다 패지 않아?
아이씨.
잘 클 수 있을지도 의문이긴 해.
그러니까 아크샨 상대로 버틸 수가 없어 블라디가.
아.
근데 그거 알지?
아 그래?
블라디 방어력 올라간 거.
아
그쵸.
응.
다 하나 올라갔거든요,
아예
이번 이번에 올라갔어?
무려.
어 아니, 아니.
대화가 안 돼?
저번에 올라갔어요, 저번에.
저번에. 이 주 전.
아 저번에.
대화가 안 돼?
아 대화가 안 돼 그냥. 존나
대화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엥?
아, 존나 쳐맞아야 돼.
<laughs> 대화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뭐야?
아.
사기를 치는데? 저게 킬각이 잡혀?
아.
근데 맞아도 안 죽었을 것 같은데?
아크샨도 너프 더 해야겠다 저거.
아니 저 왜 그러냐면은 저게 블라디가 Q 빨려고 하면은 평평 Q 맞는다니까.
저거는,
그럼 딜교 성립이 안 되지 이게.
음. 미니언 빨기는 안 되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아니, 미니언 빨대랑 챔피언 빨대랑 회복률이 다르죠.
오. 많이 다른가?
아, 두 배, 두 배 차이나 두 배.
좀 많이 다를걸요?
아. 근데 이건 진짜 의아하네.
왜?
잘
의아했어요.
남았어?
람머스 좀 웃기다.
오.
드레이 드레이븐하고 람머스.
다이브가, 다이브가, 무조건 다이브가. 다이브 와야 돼.
아 근데 도발을 이미 썼는데 저러면 탈리야가 알아서 해야겠는데?
어? 아니 근데 왜 탈진을?
탈리야 혼자 잡자.
그럼,
뭐 비스 돌았네.
응?
어?
아니 너무 아니
어.
평타 평타.
어?
너무
아,
어.
아니 너무 아쉽잖아 플레이가.
아.
손해야, 손해.
아니 아니요. 근데 처형이야. 그래도 나쁘진 않아.
저 경험치는 들어가 처형이어도.
그거 그럼 다행인데.
저 경험치.
어?
경험치 들어가.
치는 들어가.
근데
근데 야
질경험.
어 그건 맞지.
왜 왜 이렇게 빨리 걸어 씨발. 뭐 도발 오 초야?
아 근데 저희가 아무리 이 패를 했어도 여기 command석인가 어, 마음껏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어?
탈론 죽어?
커맨드 뭐?
여기는 command석이니까 마음껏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방문?
음, 그냥
당연한 거 아니야?
아
마음대로 해도 돼.
아유.
알바 아니지.
어.
어.
어. 아니 막말로 씨발 내가 졌는데 저 새끼들이 뭐라 할 수 있겠어?
알바 아니야. 그럼
음.
음.
아니 씨발 나한테 뭐라 할 수 있어 쟤들이?
어이구.
졌다.
어, 대포 못 먹은 것 같았는데?
어?
<laughs>
어? 아니 근데 람머스는 텔을 한번 썼었네? 어?
이거 언제 왔어?
죽었는데?
야, 다 죽었다.
와, 이게 강동 건빵류?
그, 이거, 이거, 이거 왜 뺐어?
어? 와. 어?
와, 잘한다.
아니, 왜 저걸 해, 근데 조합을.
왜?
응? 아니, 픽을 왜, 픽을 왜
미드는 또 사기치는 중.
아니 그냥
저런
어휴, 근데,
그냥 저
근데 왜 오른쪽 팀은 캐릭을 왜 자이라 말파 빼고 다 바꿨대? 맞춤이야?
어, 그런 거 같은데?
몰라요? 가장 의문인 픽 탈론.
탈론 그러니까 약간 탈리아 상대로 했다 했다고 들은 거 같은데 약간.
음.
탈론 할 거면 미드에서 르블랑 하는 게 더 낫지 않았나?
아니, 이거 뭐냐고, 이 포식자는 도대체.
근데
그리고 르블랑 안 해.
아니, 탱킹이 안 돼, 포식자라고.
탈, 탈블랑이 훨씬 좋아 보이는데?
르블랑은
그러니까 훨씬
르블랑 아크샤 상 아크샤들이 힘들다는데 힘들어 보이네.
아니, 아니 뭐 그냥 탈론끼리 이제 같이 섹스하러 다니면 되는 거 아니야?
블라디.
아까 리산도 잘했고?
아니, 이거 람머스 첫템 저거 뭡니까?
뭐 뭐야 그냥 아니 갈 거면 갈
기동?
얘 지금 뭔가에 팀에 화가 났나봐.
<laughs>
뭔진 모르겠는데 단단히 화가 났어.
탑에 있으니까 다이브만 당한다.
음.
탑에 안 있는다.
음. 음.
람머스로 로밍
아니, 저 말해야지, 왜 여기
아, 전
당하겠다.
있어?
로밍 가겠다.
전판 전판 억까해가지고. <laughs>
음.
왜 여기 있어, 저거?
어, 난 탑에 안 있는다.
아, 죽고 빨리 올라고 이번엔.
아니
내가 간다.
음.
아니 로밍 갈 거면 그냥 기동력 나왔을 때부터 그냥 bottom 달리지.
그렇게 왜 이렇게 여기서 어,
저였으면, 이, 저였으면 top에 없었음. 이미, 이미 bottom에 있음. 탈리아랑.
왜 여기서 아무 의미 없는 얼쩡거리기 하고 있냐?
아 아깝다. 아 다 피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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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지금 고수냐?
아 와.
게임을, 게임을 날로 먹, 제대로 날로 드셔야죠. top에서 라인 하고 있어, 왜?
나 근데 카이사가 무리하게 평타 한 대 쳤으면 죽었겠다 드레이브.
기동신 들고. 아니, 잠만. 이제 보니까 그럼, 람머스 첫템
람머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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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신발이야?
미드 간다?
mid.
아, 의미 없어?
아, 저거 안 돼. 말도 안 돼, 저거.
야, 씨발 블라디한테 가는 거 실화야?
아 진짜.
블라디 씨발 버튼 하나 누르면 되는데.
네?
아 진짜 너무하잖아.
아니, 람머스 그럼 첫템이 신발이었다는 건데?
어, 신발이었어.
<laughs> 사레 땡그랩 씨.
아 그리고 첫 처음에 처음에 포시아 키고 달려들었잖아.
아니 근데 말파이트 거
어 처음에 신발이었어.
어?
알지 않았을까 얘들은?
어?
알았죠.
저, 오 미친 이게 탱커의
어 미친 개가.
응.
예 탱커
그거거든. 딜.
어어어.
필살기거든.
어.
어. 타워딜로 승부하기.
아 근데 왜 저 궁큐이 박으면 죽을 거 아니야?
도월 도월령은 평소에 도발 자기가 하다가 오늘 오늘은 자기가 당했네.
먼저 박는 팀이 이기는데, 먼저 박는 애가.
<laughs>
뭐야?
뭐야 이거?
람머스 육이 빠를까, 아니면.
뭐야?
우와 고수다.
와 쌉고수인데? 저거 하면 저거 하면 평캔데?
갑니다, 핑, 갑니다, 핑.
와 처음 알았어. 어?
말파이트 운명은?
큐 큐 오? 아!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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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아 못 가.
어떻게 할래?
빨리
궁 궁.
어떻게 할래 형님?
슬랩 할래.
아이고 레고 깔렸다.
아, 궁도 안 돼, 궁도 안 돼.
죽음을 선택. 죽음을 선택.
레고 터져서.
<laughs>
와, 잘한다 동건이.
응.
어 이러면은 좀 할만하죠?
<clears throat> 죽었다.
어 갔다.
안 살았네.
아니 아니.
안 갔다.
죄송합니다. 응.
수동이를 먼저 들어갔지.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라인 클리어 궁. 어 아니네.
와, 라클도 못하게 해줘. 지가 맞아서.
라클도 못하게 해버렸네.
응.
오. 어, 잘하는데?
아니, 하산 누나 고수야.
어. 아니 아까 아까 전판은 벨코즈 더 잘했어. 이거보다. 어 씨발 뭐야
어,
와.
혼자.
타, 탈압박하는데?
어 이걸 들어가? 와 이걸 들어가. 와.
와, 개사기 친다.
근데 잡았다.
뭐야? 저게 죽어?
감전 아니었으면 살았다, 이거.
음.
어 매섭다. 아 고지.
아 근데 이게 어 이게 근데 미드가 아까 아크샨이 들어갔을만 했나?
몰라?
음.
사실 약간
어, 어 뭐야 이, 이 드디어 라모스 씨발.
왜 한번 왜 한번 저러 이
<laughs>
라모스 <laughs>
새끼.
아.
아니
아니, 들어갈 거면 지금 들어가셔야죠.
아니 그냥 들어가서 죽어 그냥 씨발 그럴 거면 여기까지 왜 온 거야?
개씨 무지성인데?
아니, 삼백원.
아, 아 지금이라도
<laughs>
무슨
들어가
온다.
짓이야?
그냥.
아, 할 거면 지금 해.
띠.
파괴광선 쏜다.
아, 죽었다, 이거.
아이고.
어.
<laughs>
얘 뭐 타워으로 막고 있어 하산.
누나 칭찬한 거 들었나? 왜 이렇게 칭찬하자마자 저래?
어, 뭐야 맞아 이거?
<laughs> 아니,
아니 수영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라모스 오히려 망치고 있어, 게임을.
아니.
아니 드레이븐 방금 평타 안 쳤으면은 됐을 것 같은데.
아니 방금 세 명 십 경악인데 다?
<laughs>
음.
어떻게 저렇게 해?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이런 팀한테 진 거야?
와 진짜 못한다.
어.
아, 근데 이게 이러면은 아크샨이랑 블라디를 일 대일 안 한다? 블라디가 클 굉장히 잘 크죠. 뭐야 근데 이게 저 한 방에 때리는 게 뭐야 저거.
패치된 거. 이제 좀, 저, 그 뭐라 해야 되지? 저, 저, 저 있잖아요. 그 원래, 좀 있으면은 바닥에 다져진 땅, 땅이 생겼잖아요.
음.
그거 생겼을 때 이제 그 위에서 한 번 더 던지면 커다란 거 나가.
아 그럼 더 좋은 거 아니야? 다른
바닥 사라지고 커다란 거 나가.
근데 딜이 약해졌어. 탈, 탈리아가.
아 애초에 어?
응.
이건 어떻게 살 거야?
유틸은 늘어나도.
이거 어떻게 살아?
이건, 이건 죽어요.
아,
살아봐.
전멸 있긴 한데.
제발.
어, 살았네.
아
이걸 강크를 안 했네.
아니 이 도발맨 왜 이렇게 느낌 없냐?
그니까.
<laughs>
말파이트 신났는데 지금?
<laughs> 콩벌레인데 콩벌레.
<laughs>
아니, 왜 커다란 말파라
먹어.
씨에스 이십 개 씨.
이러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제압이 달렸어 람머스 씨발.
<laughs> 재앙이다, 재앙.
쓰레기 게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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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아니 형님. 아 예 잘 치셨어요, 잘 치셨어요.
<laughs>
아 쓸만했다.
예. 탈리아 궁 쓸 수도 있으니까. 진짜 쿨하시다. 도발로 착각하신 거 아니야?
아니요.
정말 비슷하긴 해요.
<laughs> 레전드인데?
어?
어?
어
어 저.
아니, 아니.
뭐야? 발기했어 발기했어.
미친 킬각.
오. <laughs>
대구맨들, 대구맨들 둘 다 위험해.
<laughs>
대구맨
그럼 빨리
음, 음,
둘 다 걸렸어.
빨리 뽑기 하고 왜 도망가셨어요?
음.
야 저거 여자 대구맨
어.
이거?
죽었고 남자 대구맨도 죽었는데?
<laughs> 경상도 컷?
뭐야 말파이트 영삼영이야?
뭐야? 드레이븐 뭐 암살자의 검 가는데?
네. 아니, 라모스 미니언 스물세 개인데?
그 드리븐 뭐 저기 왜 나와 있냐 근데 영이사인데 신기하다.
그니까.
좀 이상한 캐릭이네. 캐릭이 문제가 아닌가? 템이 이상한 건가?
아 저 템이 싸. 저 템이 싸서
템이 이상한 거야, 템이 이상한 거.
하긴 뭐 하긴 뭐 패시브도 안 쓰었는데.
응.
저 그림자 검은
아니 이천 이천삼백
템이 싸서.
뭐야?
원이니까 카이사가 이천사백 원에 이천오백 원, 이천, 어, 이천칠백 원 들고 있으니까 나올만
나올만하네.
하긴
나올만하네.
하네.
가성비가 좋다고 하더라고 진짜.
호랑이 대기 중.
와, 저거에 어둠 수학 좀 매섭긴 하겠다.
어떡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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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밑으로 내려가서 그냥 또록스한테
어?
아라라라라라.
죽었다.
어, 탈론.
아 씨발.
와, 존나 세다.
어, 뭐야!
오, 전멸까지.
왜 네?
탈론 어디 갔어?
이, 뭐,
어?
아 죽었다.
오, 식물?
하지만 벨코즈의 등장.
함부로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안 죽었다.
어?
와.
빠바바바바바바. 뭔가 막 쏘고 싶.
오히려 죽나?
아라라라라라라라라.
아니, 아니, 아, 잘못
아니, 아니, 마무리.
아, 아, 에?
아니 느낌이 너무 없는데?
카서스 없냐?
아니, 마무리를 안 해?
칠 거면, 칠 거면 한 대라도 더 치던가.
아니 씨발. 아니 한 대 치려고 궁 쓴 거야? 뭐야?
와,
풀도 있는데.
아니, 공 평하러 갔는데?
솜방망이 한 대 때리러 간 거야, 씨발. 심지어 잘못 치고. 아, 다음에 잘하면 되지.
넘어간다.
오,
응?
<laughs> 아, 이렇게 우-
정글 일 대일 져요.
이렙 차이가 난다 야.
아, 이렇게 웃음벨이냐 저거.
아니, 얘 기동력, 기, 기동력은 빨리 귀환하려고 뽑은 거구나.
이- 이럴라고 뽑은 것 같긴 해. <laughs>
음, 아, 나도 이거 나중에 한번 써먹어야겠는데, 이제.
빨리 복귀하려고. 어.
호신자 탑람머스.
어. 어.
어, 나도 순간 흠칫했다 저거.
버스님 오늘 날이네.
오!
응?
진짜 의미가 없어 블라디라서 이게.
<laughs>
저거 빼는 게 크긴 하거든요.
아 근데 블라디 더블유 쿨이 더 길어.
그건 맞아.
예?
한 번 더 보자 그냥.
어.
응?
한 번 더 보내.
아.
어, 할로.
오, 방송 멋있게 내려왔다.
<laughs> 지금 명품 조연.
진짜.
<laughs> 스턴트맨. 그냥, 그냥 탈리아, 그냥 탈리아 궁 박자.
방론 기대가 되네요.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어차피 바텀 둘 뚜벅인데.
근데 킬 스코어는 왼쪽이 훨씬 앞서고 있긴 해요. 어? 어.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어, 근데 좀 아쉽다.
어, 람머스 또 달린다. 람머스 또 달린다.
이게 달려. 무한대 달려.
어어어!
어, 뭐야 깜짝이야 씨발.
맞거든요? 이 대 삼이거든요?
어.
이 대 삼?
탈론 죽었어요?
나 진짜 개 추악하다.
진짜 비참하게 죽은 거 봐.
전령, 전령 소환하고 있는데 씨발 뭐 원이 길어지는데?
어?
강타.
아우!
어,
와,
어, 아 근데 아 이게
아유.
박혔네?
아니,
박았어, 박았어.
족보,
아니, 근데
아니
족보
강타 왜 안 썼지?
이게 박는 판정이라고?
아 이게 박이 된다고?
강타 있었는데?
아니 이게 박는.
아 근데 강타 빨리 썼으면 안 박혔다 이거는.
없었나?
아 이거 대어가 안 돼요.
마취까지
진짜
마체가 나와가지고.
나오니까 더 대화가 안 되네.
인 인도 카레 새끼 족같다 진짜.
이게
오!
공격이 있지 않나?
야, 스키샷, 스키샷, 스키샷?
공격이 없잖아. 방금 빠졌잖아.
아, 방금 빠진 거구나.
아 방, 어, 어!
죽었는데?
어?
<laughs>
와.
개손해.
야, 얼마야 씨발 방금 드레이븐.
팔백 원, 팔백 원.
말.
저거에 패시브 니트 거 아니야.
저거의 패시브잖아.
야미.
어?
어?
너 궁 없잖아.
<laughs> 파괴강선에 지져지는데?
와, 진짜 판단 빨리 잘했다.
그러니까 이건 진짜 잘했네.
음.
음.
아, 씨발
아니 근데 이거를
와.
람머스.
씨발려나 지금 제일 비싼 원딜이 더럽게 있네.
아, 선물 너무 아쉬운데?
야, 내가 말파이트였으면, 어?
뭐야 이거?
어 싸운다. 둘이 싸운다. 도저히 화를 참지 못했어.
왜 이게 뭐, 굴렁산
아니 어떻게 잡아요 이거?
오,
에이피 말파로 체제 전환해야지.
<laughs> 레이트 레이트
아니 효성이 형은 이걸
어
에이피
이걸 왜 오는 거야?
late 에이피.
몽영식 악마의 보홍석.
레이.
어 봉영식 악마의 포. 아니 씨발 그것 좀 안 가면 안 돼?
그 탱템으로 방심 유도한 다음에 갑자기 악마의 포옹 나오거든 중간에.
어 진짜로 내가 흠칫해. '아 이 형
당신.
자이언, 내
탱커 아니었나?' 이렇게 돼.
뭐
자이언트 벨트에서 바뀌는 악마의 봉.
선템은 탱템인데.
근데 오늘 왜 멍형 참여 안 했지?
사기꾼이야.
멍형이 참여 안 한 사람이 아닌가?
응. 그러게. 그 형 뭐 뭐 바쁜 날도 있겠지. 어.
음.
아, 내가 말파이트였으면 아이오니아 장에 간다면 미드 개박았을 텐데.
아니면 그거 아니야? 조재현 리그는 리그가 아니다.
<laughs>
나는 나는 정식 리그만 나간다.
나는 영이 난 영이동이다.
<laughs>
오!
나는 정식
뭐지?
오!
리그만 난다.
어 씨발.
어, 반응 좋았고.
아 저 씨발 굴러다니는 거 봐 저 새끼 씨발.
재미 재밌긴 하겠다.
어 뭐야? 어 결국엔 도발 박았네?
아, 뭐야, 저기로 갔네?
<laughs> 유효타네 저게.
<laughs>
웃음벨이네.
야, 재밌긴 하겠다.
아 웃기긴 하.
<laughs>
근데 람머스 템 어찌 됐건 일 코어 나왔다 쟤?
쟤가 쟤가 제일 많이 콜할 것 같다. 지금 가거든요? 이러면서
어.
<laughs>
콜은 제일 열심히 하고 있을 거야.
사실 주호령이 제일 할 수 있어. 야 또 없다 또 없다.
<laughs>
언제 갔노 이럴 수도 있어. 간 다음에.
<laughs> 뭐노?
<laughs>
그걸 왜 당해주노?
어?
어 뭐야? 죽었는데?
어?
어이?
아니 이게 분명 카이사가 킬을 먹었는데
어?
어.
어?
드레이븐이 템이 상당하거든요. 와.
이게 람머스.
야, 쿵벌레 이러고 못 넘지.
지린다 지린다 니들.
전멸 있잖아.
무협지인가 봐. 뭐야 갑자기
전멸 있잖아.
이,
그러고 그렇지.
파괴광선 썼어 씨.
아니
오.
어, 구른다.
부른다.
아, 아 씨발 누구야?
근데 드래곤, 어?
야, 사람이 많은데?
<laughs> 잡았다.
야, 잘못 들어왔다.
어? 와 잡 잡나?
아, 못
야 이
아
잡았어.
개새끼야.
떨어졌어.
<laughs>
아, 좆됐다. 끝났는데?
아크샨도 죽겠다, 이거.
잘 가.
구독하래.
이 끝났다.
역전이네.
아크샨 큰다.
아,
와, 효성이 형 그래도 볼 거 생기셨다.
아니,
음.
드레이븐 큰다.
두 개나 생겼는데?
<laughs>
그러게 전판 이기지 않았냐 쟤네?
음.
그쵸?
응 얘네 우승이야.
전전판.
이거 일 승 대 일 승이야 얘네.
어? 아,
어?
<laughs> 아 근데 아 근데 이러면
<laughs>
와.
드레이븐이 더 좋은 것 같아 난.
드레이븐이 기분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음.
카이사는 라인을 버리고 간 거라서.
네.
아니 그걸 떠나서 그냥 단순 패시브가 와
근데 패시브 이미
패시브는 안
드레이븐 템 봐.
터짐.
패시브는 이미 터져서
아 그럼 별로 안 돼?
네, 아까 람머스한테.
한 한 십 원 정도 더 주나?
음.
저 정도면?
십 원.
응.
스택이 있어. 막 미니언 먹고
저 친구가,
그러니까 미니언 스택이잖아 저게.
도끼 도끼 바퀴랑.
네, 그 얼마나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뭐 팬들의 환호.
람머스 씨발. 왜, 왜 이거 찍어주는 거냐?
부릉부릉.
이동 속도 빨라서 찍어주는 거냐?
아, 람머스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쟤 신짜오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 말했을 수도 있어.
<laughs>
예? <laughs>
어, 아, 아니 그냥 아니 얼음소리 만두소리 먼저 하면 되잖아.
어? 아, 와드가 있구나. 아니, 만년설이 먼저 쓰면 안 돼?
아꼈다가 어디다 쓰려고.
이거 영상 언제 올라와?
영상?
그거 다음 달이요.
거짓말하지 마.
어, 이거 뭐, 뭐, 어, 아, 올려볼게 한번 빨리.
오?
근데 원래
오늘 만약에 안 올라오잖아?
어.
재원아 원래 당일 당일 딸딸이가 정석이야.
너가 죽어. 어. 우선 너가 죽고 만약에 아니다. 아니야. 여기서 여기까지. 어.
아,
어, 어 빨리 그 역적들 빨리 찾아내야 되거든.
아.
역적.
음.
아, 아니야?
아, 볼게 밑에 걱정하지 마.
아, 아니 마음껏 봐요.
이게 아 이게 이게 기록이 남아.
마음껏.
<laughs>
이게. 어.
와, 와, 이 형은 이거 하려고 여기 나온 거야?
어,
음.
와.
너가 하고 싶으면 하지 말고.
징.
음.
미친 연기인데 이거 둘?
오, 오, 아이고.
어 이것도 데리고 가자. 골로.
어?
<laughs>
어?
와.
데리고 가긴 뭘 데리고 가. 미안하다. 아닌 것 같다. 도망가.
오, 어, 돌, 돌 안 죽어.
어? 어, 아무도 안 막아줘?
야, 돌 왜 아무도 안 죽어?
어, 부활부활 열매 발동.
왜 도, 아니 왜
아니, 다 살려주는데?
아 이게 뭐야 이게?
도망?
어, 너 생각해보니까 탈리아, <laughs> 아니, 탈리아 벽에도 쓸 수 있구나.
아 뭐 씨발 게릴라 뭐 와이퍼야 씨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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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얘네 합류 속도가 느려. 조합 조합이 속도가
음.
스릴을
오.
느려.
즐기네 강동건이가.
탈리아에 아크샨에 람머스의 합류가 카이사궁도 있고 이런 컨셉인가 약간?
아니 걔 빠르다.
<laughs> 어, 빠른 컨셉.
어 빨라 빨라.
근데 우리 전판도 우리 컨셉 있었는데 씨발.
야. 예?
뭐야? 미쳤어? 거짓말하지 마.
케일 해줘. 케일 해줘.
이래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뭔데?
응?
그거야 그 조,
뭐야?
조탈?
조이 흰자오 빵태오 초반에 터트려놓고 케일 보험.
미친놈아.
소라카 케일로 어?
음.
아,
뭐?
불자신 맡으려고 했지.
아.
음.
응.
어.
어 근데 꿈 같은 일이었다 야. 안 된다 야.
<laughs>
음.
응.
오른쪽도 꿈을 꿨을 텐데 무슨 꿈이었을까 저게?
그 방에서 우선 내 탈론이 들어가서 카이사를 따고 병신 새끼.
어? 이거 죽어요?
<laughs> 이게, 이게 현실이야.
아니, 아이 씨발년아.
아.
존나 추악한 더블을 안
넌 니달리나의 병신아 뭔 탈론이야 씨발. 이 새끼 우리랑 할 땐 니달리하고 개새끼 이거. 어?
어? 이거 막
이 새끼들 우리랑 할 땐 삼이라 하고.
너무
아니, 설마 이거 이길 수 있...
어?
오, 어?
어?
<laughs>
이긴다는데요?
어.
아니 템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 어떻게 아크샨이 이겨? 아니 아크샨 템 저거고 드레이븐 템 저건데
응, 빗나가서.
어?
어떻게
어?
어?
이상한.
어?
어?
어? 너 왼쪽.
너 맞냐 친구야? 너 죽여도 너 죽지 않냐?
잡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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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잡음.
와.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조합 아니야?
<laughs> 방금 먹영처럼 죽었다 방금.
이거 어디서 본 조합인데?
야.
아
아니요.
내갑니다.
<laughs> 야
야, 이거
아니 이거 아까도 봤는데.
람머스 조싸기네 저거.
야 람머스 백혼즈 뭐야 이거 히트인데? 제, 제라스 해도 되겠는데?
아, 라모스 픽의 이유네 이게.
아, 야 카직스 왜 했냐 씨발.
어.
이게
음.
에휴.
야.
아 효성이 새끼 니달리나 쳐야지 진짜 씨발.
아.
엥?
뭐, 탈론? 에라이, 씨.
아 오른쪽 그냥 탈로사고
아니, 내 텔레보다 탈론이 쉽지.
아니 얘 탈론을 안 하는 애잖아 얘가.
드레이븐 너무 성나간다. 어, 제 방달리 한때 한 시즌을 풍미했어 저 녀석.
아이,
그래?
음.
아, 몰랐어?
나도 몰랐어.
어.
니달리만 했어 쟤.
쟤 샤코
진짜로?
음.
어 진짠데?
아 그거 말고 그 탈론
아이씨.
얘 맨날 아, 탈론 탈론은 안 했어.
뭐야? 또 죽어?
달라?
여기 뱅크가 뒤에 있어.
방송은 니달리 카서스만 했어 예전에.
어?
음.
죽어요 이거?
어?
어 만났다. 이 차전. 이 차전은 상대가 더 안 되는데?
아이, 뭘 살려하냐.
이번엔 궁 맞췄는데 죽었어.
야, 근데 드레이븐도 꽤나 세다.
어, 꽤 세지.
음.
오,
어?
그러니까.
오?
두 대 때렸는데.
어?
두두두두, 개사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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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말도 안. 어?
어?
설마 설마.
이거
와.
존나 잘해, 씨발.
오!
오.
아 이거 조재현이 씨발 호랑이랑 이 새끼 섹스했어.
아니,
말이 안 돼 개새끼.
아니, 뭔 소리야?
그거리, 아니, 감히, 아니, 아니,
이 새끼 씨발 굳이 아니 씨발 아크샨을 놓을 필요가 없었어.
아니, 그거를 안 줘도 되는 아기 전에 거기다
어?
어.
넣어?
와 이 새끼 카타 아크샨 다 놓은 거 봤냐?
아.
이 새끼 각 진영마다?
와.
이게 숨 쉬게끔 하려고?
아니 뭔 소리야?
아.
아 진짜로?
아니 그런 아니 아니
데마시아 빼고 이제 할 수 있는 거 다 다 만들어놨어.
아니
음.
아유, 조재원.
아니
너 씨발 호랑이랑 섹스했지 이 새끼.
그냥,
아!
아니 아니 아니
야 호랑이 조재현이 될 것 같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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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지.
아.
응.
어?
그리고 아까 그거 뭐였지 이거
형, 나 오늘 나간다. 야, 오늘 멋있다,
니.
와 그,
끝났네.
시영아, 너 근데.
그거 버렸어. 이거 진영 가를 때 아까 쟤 실수로 못 냈는데 아까 우리 에이아이 트래퍼 냈잖아.
어.
그럼 우리 거 아니야?
아, 그거 저희 거 아닌가요?
뭐가 뭐가?
그러니까.
아니, 우리 공어, 아, 우리 고, 슈리마 공어 다 어디 감?
아 우리가 먼저 삼백구십 점 쳤잖아. 쟤는 안 쳤고.
진짜 안 쳤었어?
아니, 우리, 우리, 아니, 우리 슈리마 공어 다 어디 감?
어.
뭔 소리야? 그냥 공평하게 했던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 제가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 새끼가 점수를
어. 어.
안 냈음.
안 적었어. 호랑이가. 그래서 트래퍼만 삼백구십, 삼백구십, 삼백구십이 됐거든?
어.
근데 갑자기 또 하는 거야.
아, 아 그거 아 그거 그거 그거야. 그러니까 내가 수, 그러니까 말로 숫자를 세고 그다음에 채팅으로 숫자를 다시 셌어 전에는.
뭔데? 어. 응. 응. 어어.
아유,
누가
그렇게 해서
해설자, 아,
실수한 거야 그래서 그거?
트로프 형님이 트로프 형님이 실수한 거지 그거는.
해설자 말을 잘 들었어야지.
아 트래퍼가 실수한 거야?
응?
아 왜냐면은 내가 전에 안
아이, 까비.
아.
그랬고 그랬으면은 오해의 소지가 있으니까.
닥쳐! 알았으니까.
자, 오케이.
트래퍼가 실수한 거였네.
에라이.
네.
아 아깝다 씨.
에이.
아이씨.
<laughs>
음.
음, 아, 이 암살자의 검이 사기인가 보다.
아.
지금 그냥 다 가네. 원딜도 가고 저것도 가고.
이천삼백 원이잖아 저거.
그러니까 너무 싸서 너무 싼데 시야
아니,
어.
이게 확보 능력이 너무 강력하다.
아니, 텐명 그림자의 검이, 암살자의 검이 왜 이렇게 어울리지? 암살자 맞춰가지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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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이.
어이씨.
근데,
<laughs>
죽을
야, 근데 얘네 팀,
축구공 돌아다니는데 막?
뻔했다.
운동장에?
얘네 팀 왜 이렇게 세냐?
그러니까 아니 얘네 원래 꼴등이었다니까? 실력만 봐서는? 아 실력이 아니라 그 멤버만 봐서는?
아 니가 주작했잖아 호랑이한테. 씨.
<laughs> 저기서 아키샤는 씌워줘?
아니 무슨 어
어?
죽었다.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얘는 왜 이래 스킬샷이.
어?
음. 아, 진짜 왜 한 거야? 저거 드레이븐?
어?
우리 재밌게 하려고.
아, 그건 성공했다, 야, 지금 봐봐.
어 아 씨발 탈론.
대성공.
사실 람머스가
대성공.
야, 얘도, 얘도, 얘도 왜 웃기게 하려고.
제일 성공했어. 사실 람머스가 승리도 하고 웃기기도 하고 모든 걸 다
아.
음.
챙겼어 람머스가.
그러고
어.
야 진짜 람머스 미안하다.
람머스네, 와. 어, 박수, 박수.
의심했다.
어.
진짜 진짜
어 그래 그래 그래.
박수, 박수.
좋은 픽이었다 야.
야,
아니, 포직사 람머스?
니가 옳다야.
결국 성공했네.
어, 그냥 정신을 못 차리네.
야,
음.
이대로 끝났나요? 아.
끝나겠는데요?
어,
한
칠 초.
드레이븐 오지고 죽일만 하거든.
새끼 죽이려고 한다. 진법이거든? 당신들?
이게 탈리아 사정거리가
이 초, 일
하나,
작기 때문에.
초,
아!
둘, 셋.
빠방, 빠방.
이걸
아이 병신
어?
우승하네.
새끼야.
아 진짜 너무 서운해.
아이
어?
저거, 저걸 못 맞춰?
씨발.
끝낼 수 있어? 끝낼 수 있나?
아니 저걸 못 맞춰? 아니 끝사거리에서 맞추면 되잖아 그냥.
어, 이거.
끝냈네.
끝났어 끝났어.
일단
아, 안, 아씨.
아!
별로 별로 어,
아, 드레이븐이
아.
내 새.
막을 생각이 없네, 씨.
별로 막을 의지가 없어.
사실 막아봤자 고통시간 더
음.
어, 어차피 람마스 그 점프 한번 뛰고 이제 제베커스 공수.
늘어. 그러니까.
아, 잘.